나 들어가 있어야 되겠다 이제.
아, 같이 들어가, 같이 들어가.
이거 뭐야! 이 도라이들아.
야, 얘네 shield 타고 넘어가게끔 하자 이거. shield 타고 넘어가게.
내가 이제 cam, 나 그- 내가 이제 cam으로 좀 노랑 좀 하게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, 나까지 나까지 들어갔어 이거. 됐다. <laughs> 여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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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손님 손님 안 들어갔잖아. 확인. 아, 안 돼.
이거 뭐죠?
괜찮아, 삼 층에 에코 있어. 응, 예, 좁혔어. 좁혀 한 대 썼어
한 발 쐈어, 한 발 쐈어. 한 발 쐈어. 쏜다, 위에서 쏜다, 위에서 쏜다. Cam is ready.
들어오지도 못해. 인질 구하러 오려면 이거 더 빨고 뒤져.
드론 들어왔다, 드론 들어왔어, 드론 들어왔어.
된 거지,
조금만 조용히 해봐. 나 좀 하자. 위에 있냐?
다 옥상.
전부 다?
야, 얘네 길고 거기 뚫었다. 위에 있는 지붕에 있는 거기.
막 이랬는데 감자 굴러오고 그런 거 아니겠지? 응, 내 할 바 아니야?
감자 들어오면은 어차피
인질
아, 아니야, 인질이 죽어. 인질이 죽어, 괜찮아.
그니까 좀- 잠시만, 삼 킬에다가 인질 죽으니까 이득 아닐까?
인질이 죽으니까 거 아니야.
야, 여기 조심.
아, 에이디에스 있구나. 에이디에스 부셔 이거. 아,
에코 던질지 아무것도 못해, 어차피.
끄지마, 끄지마, 끄지마.
조피 한 대 맞았다, 일단.
매번.
어. 나 근데 에코 두 개긴 해도 하나, 한 대밖에
야, 그 계단 쪽에 매버릭, 계단 쪽에 매버릭.
와, 씨, 양.
나 오줌 싸고 와도 돼?
야, 누가 에코, 에코 하나 더 맞아라.
어, 이건 생각 못했다.
응? 아, 저 저쪽 다 보는데?
<laughs> 다, 다, 아,
어, 나 진짜, 나 진짜 전화 안 오는데?
아, 전화 끊으시라고요.
아, 에코는 찐따라서 전화번호 없어.
어, 맞아, 맞아.
나만 전화 왔어? 그럼 뭐야? 나만 전화 온 거야?
아, 나도 전화 왔어.
아, 에코 하나 부서졌다. 씨, 언제 부쉈어, 그거.
야, 누가 내 cam 한쪽만 보고 있어봐. 어그로 끌, 그거. 반대쪽에 있는 거 저거, 저거 어그로
도깨비 개구멍 또 있다.
어, 보고 있어.
그리고 그 반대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카피탕.
아,
아, 나, 나 전화 안 끄면 안 보여, 애들이.
나도.
조피아 걸렸다.
내 cam, 내 cam, 내 cam.
오케이. <laughs> 쟤 에코 걸려서 정리 없을 거야.
한 명이 내 거 보고 있거든? 이거 밑에서 스포 하면 돼.
뭐, 보고 있다고? 기다려봐.
Come on, come.
Come on, come on.
아, 뭐하나.
어, 뭐야? 에? 왜 한 걸? 뭐 뭐야? 얘 지금 얘 방금 지금 카피탕 뭐야?
어, 내가 그래서
왜 혼자 다 잡아? 꿀잼 좀 보자. <laughs> 들어와. <laughs>
그때 맞았어. 그때 맞았어. 들어가서 바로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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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One op four remaining.
<laughs>
아니, 혼자 다 잡네. <laughs>
혼자 나왔어, 혼자 나왔어.
fifteen seconds left.
응, 캠 봐도 의미가 없어.
ten seconds to go.
<laughs> 캠 봐도 의미가 없어. 야, 거기 은혜 있어, 바로 옆에.
은혜짱.
Five seconds left.
나가지 마.
에, 구경, 구경할 거야 이걸로.
You're out of time.
<laughs> 최고의 작전이었다.
아니, 뭐, 최고다 뭐야.
최고의 작전이었다.
<laughs> 존버.
야, 앞에 돼지를 있었네?
오줌 싸고 올게.
여러분, 존버가 이렇게 똑같습니다.
랜덤 핑.